안녕하세요. 이번에 집중해서 볼 코인은 바로 도지코인입니다. 이 이더리움 현물 이티에프 승인에 기대감이 부푸른 시장으로 상승이 계속해서 이어지고 있는 가운데 이 밈코인 대장 도지코인 또한 일정량 상승하는 양봉 캔들을 그려주었습니다. 그에 따라서 이 도지코인의 단기적인 방향성이 나왔기 때문에 이번 영상에서 설명드리면서 주의해야 될 변수까지 알려드릴 예정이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시고, 본론으로 들어가기 전에 저희 무료 소통방에서 수익 나온 내용 보고 계속해서 이어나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저희가 팀으로 운영하고 있는 무료 소통방입니다. 보시면 오월 십육일 목요일에 이더리움 클래식 매수 신호가 나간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으실 텐데요. 단 오 일 만에 이십 퍼센트 수익권에 안정적으로 진입해 있다는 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저희 무료 소통방은 트레이딩 교육, 종목 상담, 실시간 코인 정보 전달 등등 모두 무료로 진행을 해드리면서 세력들에게 당하지 않고 함께 이겨나갈 개인들을 모집하고 있었는데요. 하지만 사실 이러한 정보 공유로는 방이 유지가 되지 않겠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현물 트레이딩 전문가분과 선물 트레이딩 전문가분들 총 세 분의 전문가분들이 신호를 통해서 수익을 계속해서 내드리기 시작했는데 그 이후로는 인원이 계속 늘어나고 있는데요. 아래 보이시는 번호로 숫자 팔 번 문자 남겨주시면 언제나 무료로 참여하실 수가 있으십니다. 그런데 이제는 인원이 어느 정도 되다 보니까 저희도 운영을 계속하면서 어느 정도는 유지를 하기 위해서 사업성을 추가하려고 하는 상태인데요. 우선은 이 오픈 카카오톡방 최대 인원인 천오백 명 달성 후에 진행을 하자고 이야기를 끝낸 상태이고, 먼저 입장하신 그 천오백 분에 한해서는 계속해서 무료로 진행을 할 예정입니다. 보시다시피 오월 이십일일 화요일 바로 오늘까지도 이렇게 수익을 내드리고 있는 저희 무료 소통방이고요. 지금 바로 숫자 팔 번 문자 남기셔서 현명하게 앞으로에 있을 큰 상승장 전문가와 함께 대비하시기 바라겠습니다. 본론으로 돌아와서 도지코인 차트 계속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그어놓은 선들은 앞서 이전부터 올려드렸었던 도지코인 분석 영상에서 말씀드렸었던 이전 중요 매물대들을 표시해 놓은 선이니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현재 백칠십팔 원 매물대와 이백이십이 원 매물대가 강한 지지저항 구간을 형성했다 설명드린 바가 있었고, 이번에도 어김없이 이 이백이십이 원 매물대에서 저항을 받고 있는 모습이 확인이 되실 겁니다. 하지만 현재 매수세가 굉장히 강한 시장이 이어지고 있고, 가장 최근까지 삼각수렴의 패턴을 진행하고 있었던 도지코인인데 현재 상향 돌파를 성공한 상태로 상승 확률이 굉장히 커졌다 볼 수 있는 상황이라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현재 도지코인은 오월 중반부부터 현재 도지코인의 경우에는 계속해서 볼린저 밴드 미들 레인지인 이십일선 아래에서의 움직임을 보여주다가 이번 상승으로 인해서 볼린저 밴드 미들 레인지인 이십일선, 구십구 일 이동 평균선, 그리고 삼각수렴 패턴의 상단 라인, 그리고 이전부터 이어져온 하락 추세의 상향 돌파까지 모두 성공을 한 상태이기 때문에 당연하게도 현재 저항을 받고 있는 이 이백이십이 원 매물대 구간 돌파 시 급등이 나올 가능성이 매우 큰 상황입니다. 다만 현재 가장 조심해야 될 부분이 있는데요. 바로 현물 이티에프의 승인 여부입니다. 알트코인의 대장이라고 불리는 이 이더리움이 선두주자로 출발을 하였기 때문에 비트코인 dominance가 하락함에 따라서 이 decoupling으로 알트코인들이 크게 상승을 해주겠지만, 현재 이더리움의 상승분은 이 현물 이티에프 승인에 대한 기대감을 잔뜩 부풀린 상태에서 나온 펌핑이기 때문에 혹여나 이게 거절이 된다면 그 파장은 엄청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현재 십구 비 사 번 서류가 공개됨에 따라서 이 현물 이티에프 승인의 확률이 칠십오 퍼센트까지 올라갔다고 하지만 이십오 퍼센트라는 확률도 여전히 존재하고 있기 때문에 이 하락 관점을 절대로 무시해서는 안 되는 상황인데요. 코인 시장 전체에서 자금이 일정량 이상 빠질 것으로 예상이 되기 때문에 손절 라인은 반드시 설정을 하고 매매를 들어가시기 바라겠습니다. 만약 매매하여서 수익은 보고 싶지만 시간이 없어서 대응을 하지 못하기 때문에 진입하지 못하겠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아래 보이시는 번호로 숫자 팔 번 문자 남겨주시면 저희 전문가가 시장 분석한 이후에 신호로 보내드려서 수익을 놓치지 않고 가져가실 수가 있는데요. 모두 무료로 진행이 되고 일체 비용 발생하는 부분 없습니다. 지금 바로 문자 남기셔서 현명하고 효율적으로 전문가와 함께 수익 보실 수 있으시기 수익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끝으로 여러분에게 수많은 투자자들이 간과하고 있는 사실 하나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투자라는 것은 단순히 돈을 버는 방법이 아니라 효율적으로 돈을 버는 수단입니다. 예를 들어서 똑같은 거리에 똑같이 사과를 파는 두 사람이 있는데 누군가는 만 원에 팔고 누군가는 오천 원에 판다면 여러분은 오천 원에 파는 사람에게 사과를 살 것이고 만 원에 파는 사람밖에 몰랐던 사람은 여러분보다 두 배의 손해를 보게 될 것입니다. 시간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이 코인 투자를 할 때 내어주는 건 이 시간이고, 이 시간을 다른 사람들보다 효율적으로 사용해야 시장에서 수익을 본 승리자가 될 수 있습니다. 코인 시장도 결국 경쟁 시장이고 경쟁에서 지면 돈을 잃는 구조인데, 혼자서 투자하는 개인 투자자들은 기본적 분석, 기술적 분석 모두 시간이 부족할 뿐더러 놓치는 부분도 많아서 틀린 분석을 하는 경우가 대부분이에요. 이렇게 혼자서 힘든 싸움을 하시기보다 화면에 보이는 번호로 숫자 팔 번 문자 남기셔서 저희 무료 소통방에서 함께 현명한 경쟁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여러분의 시간과 자금은 소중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